우리는 극장인데 이제 파티를 작게 우리 카메라 감독님이 직접 이제 사 먹지 말고 한번 해주겠다.
음.
요를 이제 준비를 해서 특별 또 게스트들 이렇게 우리가 바로 윗집 여기 주얼리 또 대표님, 네, 우리 이제 지난번 짬뽕편에 나왔던 네, 새벽시.
아, 네. 네.
네. 근데 왔는데 또 우리 카메라 찍기 전에 너무 이렇게 수다가 와 너무
네.
예.
재밌어. 밥보다 이 수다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무슨 이야기를 그래 하셨습니까?
수다 맛집.
그냥 이렇게 딱 봤는데 내 인상이 일단은 되게 좋으시고 눈빛이 선해서 이제 말을 좀 더 해보고 싶다라는
그러니까 맞아. 와.
아,
오.
느낌이 좀 이렇게 확 왔고, 그리고 이제 또 사업을 또 오래 하시면서 되게 뭐라 해야 되나 산전수전도 이제 겪으시면서 이제 그런 것도 되게 좋은 방향으로 된 게 한눈에 좀 느껴지더라고요.
아, 네. 음, 음, 아, 진짜요?
예.
혹시 도를 믿으십니까?
또 그런 건 아닌데 저도 이제 좀 예.
<laughs> 아니, 자리 까셔야 될 것 같아요. 산전수전에 제가 또 이렇게 사기도 맞았거든요.
그, 예.
가게 그
아.
예.
중간세라 그러죠.
아,
전전세.
아,
그거 하면서 초창기에 그래서
아. 어.
어, 아,
가게 쫓겨났어.
아.
나는 사업자 제대로 다 법적으로 다 이렇게
진짜. 맞다.
아.
그거 없이 제대로 했는데 그 중간에 건물주 허락을 받긴 받았는데 구두로 받고
음, 네. 음, 음,
어, 어.
그거를 자기가 대피를 사인을 하면서 그게 문제가 돼서
아, 문제가 됐구나.
어,
오픈한 지 6개월 만에 인테리어 다
예.
진짜.
무너뜨리고 이제 가게를
아이고.
진짜 가슴 아프다.
음.
그죠? 맞아요.
여기 더 큰 게 있었다, 지금.
아 진짜요?
오픈한 6개월 만에 인테리어 무너뜨린 여기는 완전히 막 홍콩에서
응, 응, 응.
완전 어마어마하게 오픈을 했는데 홍콩 시위 때문에 지금 한국으로 다시 왔어.
네.
아, 오픈을 하셨는데 하시고 그 일이 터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됐냐면은 이제 원래는 제가 홍콩에서 모 이제 명품 브랜드 주얼리 회사 아시아 다니다가 제가 이제 오픈 제 거를 이제 드디어 만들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고 작게 오픈을 했는데 그게 좀 잘 돼서 확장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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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아, 그 퇴사를 하시고. 음. 아, 해보겠다.
제대로 이제 크게 이제 매장을 확 넓혀서 했는데 하자마자 시위가 터지면서 1년 반 동안 거의 영업을.
아, 아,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거기는 고정비라는 게 한국하고는 단위가 다르거든요.
음, 음,
월세 같은 게.
많이 나가지.
그래서 좀 많이 좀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대구 와갖고 김광석 거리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음. 많이 힘드죠, 힘드죠. 예, 예, 예.
여기 너무 잘 위치 너무 잘 오픈한 것 같다고.
어, 진짜.
아, 아까 전에 우리 그 얘기 잠깐 했거든요.
맞다, 그 얘기 했었다.
아, 했어.
맞다, 그 얘기 했다.
아, 나도 솔직히 여기
예, 예,
잠깐만 다 돼가고 있어요.
극단인가요?
오늘 요 이제 요 이제 맛있는
네네.
예,
아, 네네.
음식 또 두 분 또 힐링 또 카메라 감독님 또
아,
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네네네.
야.
재료는 다 세팅이 됐네요.
네.
아, 여기 이제 김광석 길이 이제 극장인데, 여기 이제 분위기가 좋잖아요, 그죠? 안 그래도.
저도 여기를 처음 와보고는 분위기가 좋아.
네. 네.
상권 분위기도 좋고 좀 약간 대학로 느낌도 나고 좀 자유분방하고.
네, 네. 네, 좀 자유분방하면서, 음, 네, 네.
저 있는 또 반야월을 뭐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 노년층 인구가 좀 많은 동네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거랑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고 싶다는 생각은
음.
재빈 씨도 일로 오자, 막 우리.
했는데, 에? 안 되나?
안 그래도 그 얘기를 조금 하다가 이제 지금 이래 됐는데,
아, 예.
아, 그렇구나.
제가 한 달 반, 말씀드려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 달 반 정도 지금 됐는 결과로는 저는 이제 어떤 날은 손님 있고 어떤 날은 손님 없고 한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전 여기 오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되는, 시장성도 그렇고, 그리고 새벽시도 이제 막 너무너무 바쁘고 이런 것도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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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성이랑 되게 잘 맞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그래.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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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예. 그래 아들 뭐 이렇게 어린 애들 막 10명씩 오고 이랬으면 상대 그런 건 아니죠.
응, 음, 아니지, 아니지. 어, 아니지.
13년 차고 베테랑이시고 한데 하루에 뭐 이제 좀 단골 되실 만한 나이 한 30대 후반에서 한 세네 분만 받으면 깨끗하고 그냥 매출도 딱 잡히는 그런 분들이 여기 보니까 수성구 쪽 사시는 분들, 그다음에 센트로 사시는 분들, 그리고 여기 뭐 핫플레이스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좀 다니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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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그 몇 명만 딱 오셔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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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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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서 뭐 동성로처럼 복잡거리지 않고 이제 또 반열보다는 조금 더 도시적이고 그래서 이제 돈을 제일 많이 쓸 수 있는 그 4, 50대들이 좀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응, 더 도시적이고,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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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이 참 어떻게 보면은 뭐 저도 뭐 김광석길에 있지만은 이렇게 같이 또 이게 인연이 이제 이렇게 되니까, 오늘 뭐 우리 감독님께서 또 특별히 또 맛있는 거 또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드는 건 누가 만드는 거예요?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예.
아, 만들고 있나요?
예. 요래야 이제 대화 나가면서 사이사이 붙여 넣을 거래.
네. 네.
만드는 거 한 컷 더 가고, 아니 뭐
아,
음,
만드는 게 내가 봤을 때는 만드는 것만 계속 찍잖아요.
예, 예,
네.
이 컨텐츠가 안 될 가능성이 많아.
아, 아, 아.
그냥 이제 이렇게 토크 자연스럽게 들어가고
음,
음,
잠깐 뭐 썰이는 거 한 컷 들어가고 또 볶는 거 한 컷 들어가고 그다음에 먹으면서 토크 들어가고,
아,
네, 네.
요게 전체적인 어떤 그림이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 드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 붙이네 이제.
네.
저 이제 뒤집네. 하여튼 하면은 우리 또 출연자분이시고 구독자분이시니까 쭉 보셨죠?
네, 네.
어느 편이 제일 좀 이렇게 식욕을 자극하던가요?
저는 뭐 아무래도 부산에 그때 포항 물회?
아!
예, 물회편이 예, 엄청 좀 그때 막 날씨하고 계절하고도 딱인데 마음대로 움직일 수도 없는데 그런 또 물회를 하니까 아, 그림이 똑같기도 하더라고요.
포항 물회. 아, 맞아, 맞아.
마음대로 못 가니까 그 당시에 우리 그랬잖아요.
와. 그러니까 또 이렇게 가기가 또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이제
예. 예. 그래서 대리만족을 제대로 했었습니다.
야, 물회편.
예, 대리만족 제대로 해서 너무 진짜 그때 즐거웠었어요.
야, 나오네. 와, 그때 물회 먹고 하는 거 나오네.
예.
이야, 끝내주네.
맞아. 지금 봐도 물에 막 너무 땡긴.
예, 예.
새벽 씨는?
아, 저는 그때 수제버거?
아, 수제버거.
아, 네네.
음,
오, 예.
햄버거를 좋아하긴 하는데, 예, 뭐, 다이어트 때문에 눈으로만
네.
어.
예, 그런 메뉴를 섭취하는데 대신해서 잘 먹어주셔가지고.
음,
아니, 직접 출연했던 편, 그 짬뽕 편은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조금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아, 맛있었어요. 아, <laughs> 네, 아, 그건 뭐 또 감독님께서 또 수정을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음, 음, 음.
음,
네, 믿을게요.
썸네일이 잘 못 나온 게, 그 이거 보십시오. 이게 이 썸네일이 이게 인상을 이마에 쓰고 있는 걸 썸네일로 하니까 출연자분들에 대한 어떤
어,
아니, 짬뽕 먹으러 나 진짜
그게
네, 예.
맛있게 너무 잘 먹었는데 그 딱 첫
어, 어,
메뉴판 쳐다,
화면에
음,
예,
내가 어디 이렇게 상가집에 가서 이렇게 먹는 것처럼 이렇게 너무 좀 울상을 짓고 있더라고요.
어, 어,
그건 이제 좀 약간
예,
어,
매번 이제 어플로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다가 리얼
음, 음,
음,
카메라로 제 얼굴을 보니까 인정하기
음,
음, 아,
싫은 비주얼, 내가
음,
아, 아,
봐도 내 아닌 것 같은 한
음,
아,
10년 뒤를 본 듯한 얼굴.
음,
아하,
예, 감독님 최대한 좀 예쁘고 젊게 나온
네.
어.
<laughs> 사진으로.
자, 여기 지금 before after 나가네.
아니, 당연히 그렇게, 예, 부탁하셔야죠.
Before after.
아, 예.
그죠?
제가
당연하죠.
맞아.
네.
또 군번이 또 그래 부탁할 군번은 아니고.
아니, 지금 이제 before after 나가려고.
아, before after요?
음,
요 전에 거, 네, 바뀐 거.
아, 굳이 또 그
음,
와.
전에 거를 또 굳이 또 before는 하지 맙시다 그냥. 애프터만 합시다.
아니 근데 요리를 좀 하십니까?
네.
어떻게 다들 이제 좀 미식가 같은데 식성이 제일
네.
전 미식가는 아닙니다.
아, 그만 식도락이네.
잡식가라고. 아, 식도락.
아, 먹는 걸 즐기는 스타일.
아, 네, 식도락. 네.
그래도 제일 좋아하는 메뉴가 있잖아요. 뭐 지금 이 순간 가장 뭐
아, 저는 돼지국밥을 제일 좋아합니다.
아, 국밥 종류.
네.
국밥, 국밥 너무
와,
국밥에 이렇게, 예, 겉절이
좋아요. 예,
아, 국밥 진짜 좋지.
김치,
예.
어, 어.
소주 반주 딱 한 잔.
음.
아,
와, 저랑 취향 완전 똑같다, 근데.
예. 어제도 국밥 먹었습니다.
예, 네, 반주.
아 진짜. 국밥 중에서 어떤 국밥? 그래도 뭐 돼지국밥, 순대국밥, 한우국밥, 따로국밥, 뭐
뭐 저는 그냥 돼지국밥.
돼지국밥.
음,
아, 살코기로만?
아니요, 좀 비계가 좀 섞여 있어야지.
아, 그렇죠.
음,
와, 이거 뭐 진정 국밥 매니아다.
일단 국밥이 딱 나오잖아요. 그럼 밥을 말기 전에
예. 음,
예,
거기에 좀 제일 퀄리티가 좋은 고기로 몇 점을 이렇게 좀 덜어놔요.
음, 음.
음,
그래서 소주 한 잔을 시키면은 이제 가게 있으면 <laughs> 또 바로 옆에 또 돼지국밥집이 있어서 손님 없고
아, 어, 어. 어, 어.
아,
조용한 시간에는 테이크아웃해서 쟁반째로 가게 갖고
음, 음, 음,
음,
와서 이렇게 소주 이렇게 한 잔 먹으면서 새우젓 고기 수육에 딱
음. 와,
너무 괜찮다.
올려서 예, 쌈장 좀 찍어서 이렇게 같이 이렇게 네.
예, 예,
이야, 진짜.
그래서 이제 밥 말고 그렇게 먹습니다.
먹는 방법이,
와, 대단하네.
네.
예. 그 마늘 하나 싹
그렇네.
아, 다 넣어야죠.
넣었더만.
음,
와.
아, 저기 티아님은 뭐,
저는 뭐 사실은 좋아하는 음식은 너무 많아서 종목을 조금 정해주셔요.
그래도 뭐 한식 중에 한중 양 중에 뭘 좋아?
한중, 중식, 뭐 양식, 한식 중에.
한중 양 일 중에.
그래도 저는 한식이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도 한식이 제일 좋고, 네, 네, 좀 그렇긴 한데,
한식이 제일 좋아. 외국 생활 오래 해서 저는 혹시나 또 이래 뭐 홍콩에서 뭐 멘보샤도 드십니까? 멘보샤.
뭐, 네, 뭐 거의 없는 음식은 없어요, 홍콩에는.
멘보샤. 오늘 아, 홍콩이 그렇죠. 워낙 아시아도 있고 또 유럽도 거기 다 있으니까 워낙 국제 도시니까.
네, 국제 음식 뭐 또, 예, 좀 많은데 이제 한국 음식을 지금 이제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막창이랑
음.
막창 하면 반야월이잖아요.
와, 와, 막창 가야 돼.
네, 아 진짜 반야와 예,
막창 하면 반야월이지. 반야월 막창이지.
막창 안 가야 되겠네.
네. 그래서 막창이랑 떡볶이를 투탑으로 제가 이제 왜냐면 하나만 또 말이 좀 안 돼.
아, 떡볶이.
아니 근데
막창과 떡볶이.
음, 음.
예.
비주얼은 이제 막창 이런 얘기 할
막창.
너무너무 좋아해요.
비주얼이 아닌데, 아 정말요.
음.
막창의 그 어떤 막창을 씹으면서 스트레스도 좀 해소하고
아,
아,
이제 또 저는 이제 살코기보다는 약간 씹는 그런 걸 좀 좋아하거든요.
아, 약간 쫄쫄. 그래.
예, 쫄깃쫄깃한 거
식감을.
아, 저도 저 목살 이런 거보다는 삼겹살이 낫고
식감. 예,
아,
예.
삼겹살보다는 막창이 낫고.
아 그렇습니까?
아, 예.
제가 사실은 막창 매니아입니다.
네,
예.
아, 급 메뉴가 변하신 건 아니시죠?
그러셨구나.
아,
티아님께서 막창 좋아한다니까. 아니 눈빛에서 진실성이 좀 약간 흐려진 듯한.
저는 돼지국밥하고 막창을 제일 좋아해요. 돼지국밥하고 막창 말고는 먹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아, 역시 사람이 진솔된다.
네.
아, 진짜, 아, 진실, 진실.
예. 진실 하시네요.
예.
예.
그러니까 딱 한 개 간식으로 먹는 게 있다면 떡볶이.
아,
예.
아, 역시.
아,
돼지국밥, 막창, 떡볶이.
네.
아, 깔끔하네요.
요렇게 이제 세 개.
네.
예.
네.
자, 오늘 그 저기 감독님 메뉴 뭐죠? 전입니까? 아, 돼지국밥, 막창, 떡볶이 아니구나. 아, 전 또 추석이니까. 아, 전. 그러면 뭐 우리 전 또 이렇게 먹으면서 토크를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고.
네. 네.
새벽 씨 드리고
어.
아, 아, 선물.
싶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언박싱을 직접 하시는 게,
아, 아, 에헤, 야.
어! 이걸 좀 잡아주셔야죠.
이 그러면
좋을 것 같다.
어.
야, 아, 요 사지, 요서.
아, 네.
야, 요 잠깐 내려놓고 언박싱부터 하고. 야, 이거 요리는 이거 언제 하지?
언박싱. 네.
이쪽으로 하세요, 두 분.
이게, 네, 네, 네.
아, 네, 요,
아, 근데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새벽
아, 네.
그러니까.
씨가.
아니, 그러니까, 아니, 저 이렇게, 네.
아, 네, 네. 요. 네, 예쁘게.
되겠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 박스가 거꾸로 여기, 예.
아, 네.
예, 요게 요거 요렇게 해서
요거 좀 한번, 네. 요 티아님께서 직접 디자인하신
티아 코리아.
이게 또 케이스부터가 좀 남다릅니다.
네.
이렇게 제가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쁘다.
향수를 원래 제가 이제 포장할 때 항상 써요. 이제 향수.
저도.
아, 티아님의 향기가 느껴져요.
이 뭐지 이게?
예.
이 겐조?
아니요, 이제 별로 제가 이제 오픈을 안 하는데 딥티크라고 한국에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들어봤다. 아, 들어봤어요.
근데 이제 예, 프랑스에서 이제 제가 살 때 항상 썼던 향수인데
아, 와.
너무 예쁘다, 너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좀 머리 좀 살짝 이렇게 좀 넘겨주고 이렇게 좀 어떻게 괜찮습니까?
너무 예쁘다.
괜찮습니까?
잘 어울린다.
잘 어울려요.
어때요?
네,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예뻐.
너무 잘 어울리신다, 근데.
아니 근데 잘 어울린다. 딱 새벽시 꺼다.
너무 잘 어울린다. 네. 네.
너무 잘 어울려요.
Butterfly가.
응,
야.
우리 이제 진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까 전에 얘기 준비하셨던 거 해가지고 얼굴이 돋보이게 또 좀 만들어주니까 끼고 나비처럼 서울 방송국 조향까지.
아, 네네네. 아, 이거를 끼고 갈 수, 예, 끼고 나가야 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파이팅.
그러면 이래 합시다. 뭐 요리 이거 뭐 전 굽는 거는 저희가 뭐 굳이 이거 촬영해가 보여드려봐야 좀 그런 게 저는 빨리 굽고 굽을 동안 우리 그 저 새벽시에 춤추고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새벽시에 춤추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춤추고 신나게 노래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너. 뻔한 사랑, 뻔한 인생, 더 이상 강요하지 마. 너란 사랑, 잘못된 만남, 미련도 후회도 없어. 오늘부터 최고로 행복할 거야. 뜨겁고 화끈하게 사랑할 거야. 내일의 걱정 일랑 던져버리고 진짜 나를 찾아 떠나갈 거야. 춤추고 신나게 노래해. 내일 새로운 날 기대해. 꿈꾸던 사랑을 노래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너.
뻔한 사랑, 뻔한 인생, 더 이상 강요하지 마. 너란 사랑, 잘못된 만남, 미련도 후회도 없어. 오늘부터 최고로 행복할 거야. 뜨겁고 화끈하게 사랑할 거야. 내일의 걱정일란 던져버리고 진짜 나를 찾아 떠나갈 거야. 춤추고 신나게 노래해. 내일의 새로운 날 기대해. 꿈꾸던 사랑을 노래해. 인생의 주인공은 바로 너. 랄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랄랄랄랄라라 랄랄랄라라.
감독님 요리하시면서 이제 얼굴이 공개, 같이 저하고 작업하는 이 PD님들, 감독님들이 서서히 이제 공개가 되고 있어요. 리뷰동산의 김 PD도 이제 그냥 대놓고 출연을 하시고, 오케이 백돌이의 박 작가도 이제 그 미녀 작가도 슬금슬금 얼굴을 내비치고, 우리 카메라 감독님도 이제 얼굴이 거의 다 <laughs> 이렇게 노출이 됐어요. 오늘 재료, 여기 이제 대구살이죠. 그리고 동그랑땡, 부추, 경상도 전구지, 호박, 두부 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얼마나 많이 해오셨는지 지금 이게 과연 이게 오늘 안에 이게 조리가 이제 될는지, 반죽이 중요하거든요. 저는 지금 반죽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렇게 저기 감독님께서 이렇게 500명 특집으로 구독자분들에게 감독님의 요리 실력을 보여드리고 계십니다. 말씀드린 순간 여기 또 두 이제 또 초대 손님 미녀들께서 이렇게 열심히 또 수다를 떨고 계시고, 아, 요쪽에 한번 더 갈까요?
아, 여기 좀 클로즈업 한 번만 좀 이렇게, 네, 기프트 받은, 네.
요거 오늘 요거, 좋습니다. 오늘 선물 받은 주얼리 한정판.
한정판, 네. 구매하고 싶어도 지금은 구매를 할 수 없지만
요 작품명이 뭐죠?
소프트 이중나비 이어링이라고, 네, 나비를 이제 날개랑 body를 이중으로 분리해서 네, 이렇게 만들었고,
소프트. 아하, 아니 이거 이제 홍콩에서 만든 작품이잖아요.
네, 홍콩이랑 프랑스에 이제 출품을 했고요.
그러면 이게 영어 소프트 이중, 소프트 이중 말고 영어로 이게 작품명이 어디 되죠?
Double fly, butterfly.
<laughs>
Double layer butterfly.
오, 야, 야. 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작품명.
Double layering butterfly earrings and fuchsia pink. 이제 핑크 중에서도 이제 fuchsia pink라고 그려진 핑크 색깔을 베이스로.
예. 자, 우리 이제 두부에 물 빼는 작업이죠. 네. 싹 물을 빼면서 반죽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박 썰기 시작합니다.
진짜 좋아.
야, 지금 두께가 거의 지금 일정하게 잘 가고 있어요. 이 장 받는 거가 보니까 아주 요리를 많이 하는 장 보는 솜씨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는 뭔가 한번 해보고 싶은 약간 요린이, 어떤 요린이의 <laughs> 마음이고, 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이벤트를 위해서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감독님만 요리를 하면은 도저히 컨텐츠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오늘 특별히 이렇게 또 이 두 분을 모신 거예요. 네.
애호박이 너무 비싸요.
비싸죠?
한 개에 3,000원.
우와, 이거 다 굽으면 안 된다. 조금 이렇게 적당하게 굽고, 또 오늘은 지금 다 하기에는, 아, 봉지에 그려 넣습니까? 아, 비닐봉지에. 야, 이거 새로운 방법인데? 해보신 방법이에요?
예, 이게 편해요.
아, 오늘 처음 하는 방식은 아니고.
네.
야, 신기하네. 아, 그래가 계란을 봉지에 붓습니까?
계란은 봉지에 부으면 안 되죠.
입혀가지고. 아, 야, 이건 진짜 새로운 방법이네요. 야, 손바닥으로 온도를 체크하시네. 이 온도가 이게
이 정도 있어요.
요거하고는 다르네. 아, 요거 굽은 다음에 요로 옮기고. 야, 요 고기 구워도 맛있겠다, 그죠?
원래 고기전이에요.
저 오늘 조금 이제 촬영하고 한다 조금 늦어졌는데, 아, 요거 참 기대가 됩니다.
정도 드는데 그래도 1년에 딱 한 번 가려는 거니까 다른 사람 다 가니까. 근데 원래 눈에 띈 거지.
아직은 그냥 아직은 괜찮은데
밥상을 좀 차려놔야 되겠네.
온도가 낮네.
온도가 안 맞네. 얹자마자 지직하는 게 나와줘야 되는데, 예, 이거 뭐, 자, 올렸는데 미동도 하지 않는, 예, 호박전. 이건 뭐 요리는 내가 봤을 때 컨텐츠가 안 될 것 같아요. 뭐 하나. <laughs> 예, 그냥 앞에서 뭐 다 뽑았는데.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